네, 하스죠. 최종 배정 수량 및 최종 경쟁률입니다. 1만 2천주 온라인 청약자들 비례 세주 배정 안 될 수도 있죠. 소수점이 2.59로 끝나버려가지고 최종 청약 건수 한 40만 건 들어왔고요. 39만 5천 건. 네, 균등은 57% 확률이고 비례 경쟁률은 4251이 나왔습니다. 1만 2천주 8,800만 원 청약한 분들 소수점이 2.59로 끝나버렸죠. 네. 네. <laughs> 이게 배정을 해줄까요? 안 해줄까요? 상장일은 7월 3일 단독이고 대출 기간은 이틀이고요. 증거금은 한 7.7조 들어왔죠. 그래도 예상보다는 좀 많이 들어왔죠. 오늘 공모주 상장일 분위기가 별로 안 좋았는데 비례 한 주가 3,400만 원 정도 하고요. 청약 수량 기준으로 증거금 배정 수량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 7,500주 1.76 청약을 했고요. 두 주 배정 되겠죠. 네, 근데 11,000주 청약한 분들 소수점이 2.59로 끝나는 바람에 배정을 해줄지 안 해줄지 뭐 증권사 마음이기 때문에 사실상 대신에 7,000주 청약한 분들은 소수점이 1.65이기 때문에 두 주씩 배정되겠죠. 네, 이 구간 청약한 분들이, 이 구간 7,000주 청약한 분들이 위너일 듯 보이고, 배정될 때까지 11,000주 청약한 분들은 조금 <laughs> 찝찝한 마음으로 네, 상장일은 7월 3일 단독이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